샬롬. 오늘은 바울전도대 온라인 교육 7주차 가족 전도의 뜨거운 감자와 같은 제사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적 상황에서 가족 전도에 놓여있는 가장 큰 장애물 가운데 하나는 바로 제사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제사는 불신 가정에서 신자가 어떻게 신앙의 순결을 지킬 것인가 하는 문제로 논의되어 왔습니다. 유교 제사를 중요하게 여기는 가정에서 예수를 믿는 이들은 이와 같은 신앙 순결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게 됩니다. 역설적으로 제사는 가족과 기독교 신앙적 이슈를 놓고 직접적으로 불신 가족과 대면하는 사안이기에 실제로 불신 가족이 복음과의 직접적인 대면이 이루어지기에 제사 이슈는 전도의 교두보 역할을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제사를 통해 불신 가족이 복음과 직접적인 대면을 하기 때문에 제사로 인해 전도가 난관에 봉착할 수도 있으나 반대로 제사가 전도의 기폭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는 가족 전도의 뜨거운 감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의외로 제사를 수용하는 입장이나 거부하는 입장 모두 제사를 면밀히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제사에 대한 선제적 이해를 몇 가지 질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에 대한 선제적 이해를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Q&A 형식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1은 제사의 종교적 뿌리는 어디인가입니다. 현재 한국 사회에 이어져 온 제사 풍속은 조선시대에 유학자들에 의해 정립되었습니다. 제사는 중국 송나라의 성리학자 주자가 일상생활의 예절에 관해 모아 기록한 책인 주자가례에 근거한 규범입니다. 주자가례는 한 가족이나 그 구성원의 행위 규범을 제시하는 것으로 유교에서 가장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행위 규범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제사는 우상 숭배인가입니다. 본래 유교는 철저히 합리적인 현세적 세계관이기에 샤머니즘이나 토속화된 불교를 경멸했고 특히 죽은 자에 대한 숭배를 매우 부도덕한 의례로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래 유교 제사는 우상 숭배가 아닙니다. 그러나 사실 한국에서 행해지는 제사는 귀신의 관념이 깔린 민속신앙과 혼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제사는 유교적 형식의 무속신앙이 곁들여진 두 얼굴을 지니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조금 전에 2번 질문의 답에서 보면 유교적 제사는 우상숭배가 아니지만 무교적 제사는 미신적이라는 모호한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행해지는 제사 관행을 보면 죽은 조상을 위해 밥상을 차리는 등 명백하게 미신적 풍습이 있지 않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일리 있는 지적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종교적 성향을 지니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유교의 제사가 아무리 충효라는 취지로 시작되었지만 사람들의 주술적인 기복신앙이 끊임없이 제사에 투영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아무리 제사가 상징적인 의미로 행해졌다 할지라도 그러한 종교적 형식은 인간의 미신적이고 복을 구하는 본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의 유래를 이해하는 것과 그 제사가 현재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가를 평가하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왜 조선시대 유학자들은 제사를 그토록 중시했는가입니다. 조선을 건국하던 시기에 유학자들은 위계의 질서와 충효에 기초한 사회를 세우기 위해서 제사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주자가례에 근거한 제사 제도의 확립은 조선 사회를 500년 동안 통제하고 장악하는 주요 수단이었으며 조상에 대한 유교식 의례는 아들이 부모를 위해 다 할 수 있는 최고의 효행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조선시대는 그렇다 치더라도 왜 오늘날의 한국인들도 제사에 집착하나입니다. 제사는 한국인에게 가장 중요한 의례입니다. 어느 인류학자는 제사를 자신의 뿌리를 확인하고 싶은 마음, 자기 존재의 근원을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영원성을 찾으려는 시도로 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통해 죽은 뒤에 자식들에게 기억되고 싶은 마음이 담긴 간접 영세법이라 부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제사는 나와 조상을 연결해주는 고리이며 조상을 잘 모시는 사람이 자기 부모도 잘 모실 것이며 이를 보고 자란 자녀들도 자기 부모를 선대할 것이라는 판단이 한국인의 의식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는 죽은 자들만을 위한 의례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을 위한 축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제사에는 구습들도 많이 보입니다. 이제 제사는 시대에 너무 동떨어지지 않는가입니다. 기독교인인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가족 전도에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제사 문화는 전통 예절이라 하기에는 부적합한 정근대적 관행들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지독한 가부장 문화, 장자 우월주의, 여성 차별도 제사에 기인합니다. 무엇보다 21세기 한국 사회는 더 이상 유교 이념에 의해 결속될 수 없습니다. 비록 제사가 가족 간의 우애를 상기시킨다 하더라도 우리 사회를 위한 공동의례로서 기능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 불신 가정에서 지내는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입니다. 제사에 대한 성경적 관점과 선교적 노력을 동시에 갖춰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이제는 성경을 통해 대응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배, 즉 생명의 하나님 신앙과 선교, 즉 샬롬의 하나님 신앙이라는 두 관점에서 제사에 대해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은 죽음이 아닌 생명을 원하시며 그분의 관심은 죽은 자들의 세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가 그분의 창조 섭리에 따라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관련 성경 구절이 신명기 18장 9절에서 11절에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11절 말씀에서 신접자는 죽은 자를 불러내어 묻는 자를 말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후 힘든 상황 속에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죽은 사무엘을 불러들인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죽은 자를 의뢰하는 행위입니다. 초혼자는 신접자와 비슷한데 죽은 자들을 찾아 그들에게 묻는 자를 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들과 관계해서 무엇인가를 하라는 것을 가증한 행위라고 했습니다. 특히 인생의 생사화복에 대한 문제를 죽은 자들을 의지하여 풀려고 하는 것은 생명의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로서 합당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생명의 하나님 신앙은 믿는 우리에게 제사 풍속에서 드러나는 죽은 자에 대한 일체의 숭배와 의례를 거부합니다. 우리나라의 제사에서는 조상 귀신, 즉 귀신이 된 조상을 달래고 대접하여 화를 면하고 복을 받겠다는 심산이 짙게 깔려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도움을 받을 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임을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로서 미신적 제사를 거부하는 것은 마땅하지만 선교적인 차원에서 제사 문제를 탄력적으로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 하 5장에 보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나병을 치유받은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는 엘리사에게 한 가지 양해를 구합니다. 그것은 나아만이 고국인 아람으로 돌아가서 왕이 림몬 신상에게 절할 때 왕을 부축하여 함께 절하는 일을 하는 것을 양해해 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인이 좋아서 신상에게 절하는 것이 아니라 왕을 부축하여 절하는 것이 군대 장관으로서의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금지하거나 용인이 아닌 평안히 가라고 말했습니다. 평안이라는 단어는 선교적 상황에서 자주 사용됩니다. 사도 바울은 외인들의 핍박을 받는 상황에서 할 수 있거든 모든 이들과 더불어 화평하라는 조언을 했습니다. 즉 우리에게는 불신 가족들과 더불어 살아갈 때 정죄나 분리가 아니라 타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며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올바른 가족 전도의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는 제사와 관련해서 각자가 처한 상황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종교적인 행위로서의 제사인지, 가족에 대한 예의인지, 아니면 복음 변증이 필요한 상황인지에 따라 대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조상신숭배 차원에서 당신에게 제사를 요구할 경우에는 최대한 사랑 안에서 거부 의사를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물론 이로 인해 핍박이 예상됩니다. 위협적인 상황에서 단호한 신앙의 고백은 성령이 역사하시는 위대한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몰라 제사행위를 하는 불신 가족을 정죄하기보다 자신의 신앙의 소신을 평화롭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인의 정중하면서도 합리적인 제사 거부로 인해 다른 가족이 신선한 충격을 받고 회심하게 되는 일도 있습니다. 제사를 위해 가족이 모이고 서로의 우애를 재확인하는 차원일 경우에는 제한적 참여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 제사를 인간의 도리와 정성으로 보기 때문에 우리는 제사 음식 봉사를 열심히 함으로 신앙인으로서 기독교적 섬김을 유감없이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인이 불신 가족이 행하는 제사에 신앙의 정절을 지키면서 제사 준비를 위한 섬김과 가족 간의 만남에 적극적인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로 인해 불신 가족과 함께 제사의 본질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기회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보통 불신 가족은 제사를 중요한 효도의 기회로 삼고 살아생전 못한 것을 제사로 갚으려는 자기 위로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불신 가족에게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정말로 돌아가신 부모님이 원하는 효도가 무엇이겠느냐 입니다. 아마도 10중 8구는 그것은 바로 형제간의 우애와 사랑이 아니겠는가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제사가 진정한 효도가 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만약 제사를 지내는 것이 효도라면 날마다 해야지 왜 특별한 절기에만 하느냐라는 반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통한 대화는 가족이 모여서 부모님을 기억하며 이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어떻게 하면 최대한 선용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합니다. 이런 대화를 통해 신앙인으로 스스로 제사와 거리를 두고 불신 가족들도 제사를 덜 고집하면서 복음에 더욱 마음을 열게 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사를 통한 기독교 변증의 장은 불신 가족들과 친밀한 관계를 전제합니다. 아직 마음의 문이 열린 상황이 아닌데 섣불리 이런 제사에 대한 변증을 하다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키게 되니 조심해야 합니다. 묵상과 실천 시간입니다. 1번입니다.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족 모두에게 예배와 헌신의 대상이 되도록 기도하라입니다. 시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질문입니다. 제사에 대한 당신의 경험은 어떠했는가? 혹은 주변에서 제사와 신앙 문제로 고민하는 이가 있다면 어떻게 조언하고 위로해 주겠는가? 오늘 제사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셨을 건데 그런 경험들을 나중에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